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인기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. 자, 종합지수 우리 시장은 금요일날 조정받고 어제 하루 좀 머물렀다 오늘 반등이 나오는 모습인데요. 지난 금요일은 이렇게 들어오니까 종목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좀 공포스러웠죠. 또 오늘 또 반등하니까 어때요? 또 언제 그랬냐는 뜻이 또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. 예. 근데 항상 기회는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크게 들어올 때 있죠. 예, 쏟아질 것 같고 많이 들어올 것 같고 이제는 주식시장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럴 때가 항상 매수의 기회였다는 것을 다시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또 하루 만에 보세요. 양봉 붙여놓으니까 또 따라가기가 어중간하죠. 그죠? 이미 많이 종목은 많이 올라갔더라고요. 자, 그래서 항상 시장의 큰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악재가 보일 때마다 그때는 매수의 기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인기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서울식품입니다. 자, 서울식품 오늘 어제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 21%막 급등을 해버렸는데요. 자, 이제 따라가기는 좀 부담스럽네요. 따라가기는 부담스럽고 이제는 내일쯤부터 보면서 이제는 점진적으로 이제 좀 비중을 오히려 축소해야 하는 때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. 절대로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. 주의도 붙었죠? 자, 그래서 이제는 서울식품은 오히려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고 싶고요. 자, 다음은 카카오입니다. 카카오도 좀 떴어요. 오늘 신고가 나긴 했는데 좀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죠. 종가에 좀 밀렸는데요. 단기에 좀 떠서 그렇습니다. 단기에는 이제 좀 떴죠. 네, 그래서 따라갈 자리는 아닌데요. 살짝 좀 눌러주기, 또 살짝 빠지면서 누르긴 할 겁니다. 그렇지만은 카카오는 보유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유하시고요. 자, 다음은 파루. 네, 파루가 어제 오늘 이어서 많이 올라왔거든요. 이제 경고가 붙는데 요 7,000원 위에서는 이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죠. 많이 올라왔습니다. 파루. 그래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고요. 7,000원 근처에서는 좀 줄여보실 분 줄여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또한 종목은 영진약품입니다. 자, 영진약품 올라오다 밀렸죠. 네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영진약품은 지금 반등이에요. 시세가 아니고 반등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영진약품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의 가지고 있는 분들이 물려 있을 텐데 얘는 이렇게 올라올 때 있죠. 양봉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그럴 때마다 얘는 이제 축소 관점입니다.
요렇게 올라올 때 있죠. 이때가 제일 좋았고, 또 요렇게 올라온다면 너무 많이 기다리지 말고 올라올 때마다 비중을 이제 점점 줄여 가셔야 됩니다. 큰 시세가 나온 종목이에요. 그래서 반등입니다. 반등으로서 반등 나오면 또 쭉 빠지는 거니까 반등 심하다 좀 비중을 줄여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자, 다음은 신라젠. 네, 신라젠도 저기 급등했다가 조정하고 다시 올라오는데 이제 전고점 근처까지 다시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비중을 이제 좀 조절하고 싶네요. 비중을 좀 줄여가고 싶습니다. 네, 올라올 때마다 점점 점진적으로 비중 축소 관점으로 보도록 하죠. 자, 그러면 오늘의 인기 종목 5종목 보았는데요. 오늘의 진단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